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깊은 산속에 들어온 지 20일째 되는 날입니다. 20일째 되는 날인데, 오늘은 하늘에 구름이 좀 끼었네요. 어제는 폭우가 쏟아지더니만은 오늘은 구름이 좀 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낮에 더울 때 목감이라 그러죠. 목감. 이 계곡에서 찬물을 뭐 뒤집어 쓰고 이렇게 하는 계곡에 제가 와서 이게 촬영을 해봅니다. 우리가 제가 계곡에 오늘 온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양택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계곡에 왔습니다. 우리가 1990년도 이후에 <clears throat> 2000년도 들어서면서 한때 굉장히 이제 우리 삶이 좀 윤택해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도회지로 주거지를 옮기는 그런 게 붐이 일었습니다. 붐이 일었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하나가 펜션, 두 번째는 이제 전원주택, 뭐 이런 유형으로 우리가 도회지에서 탈출해서 이게 이제 전원생활, 옛날 우리 농경사회에서 뭐 농촌에 농사를 지으면서 하던 어떤 그런 것을 좀 생각을 해서 그 세대가 뭐 60년, 60세 이상의 70세, 즉 이제 정년 퇴임을 하고 이렇게 이제 전원 생활을, 향수를 좀 느끼고자 전원 생활을 하려고 이렇게 도회지 인근에 전원주택을 유형으로 이렇게 생활 환경을 많이 이렇게 옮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 뭐 증언이나 또 현장 답사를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 전원주택지를 선택할 때 정말 신중해야 된다. 정말 신중해야 된다. 그래서 함부로 뭐 전원주택 뭐 우리 풍광이 좋다, 또 혹은 전망이 좋다, 또 뭐 물이 가깝게 있다, 하천에 물이 깨끗하고 물이 가깝게 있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선호를 해서 전원주택지를 이제 선택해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위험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도 뭐 쉽게 말해서 뭐 금액적으로 적지 않은 금액을 투자를 해서 전원주택을 지어서 뭐 처음에는 전원주택 들어가서 뭐 한 6개월, 1년까지는 생활하기가 뭐 그런 대로 괜찮죠. 우리가 향수의 어떤 그 취한 어떤 그런 느낌으로 괜찮고 이래서 주위에 지인들 또 친구들이 이렇게 뭐 초대를 해서 그 자리에서 이제 뭐 연회도 베풀고 또 이렇게 또 음식도 대접하고 뭐 주말에 이렇게 즐기는 시간도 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생활에 조금 익숙해지려는 시점에 이제 불의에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서 그 전원주택에서 뭐 우리가 장수하려고 들어가는 전원주택에서 단명을 하는 뭐 불의의 사고로 명을 재촉하는 그런 일이 있고요. 또 뭐 제가 아는 지인 중에는 들어간 지 6개월 만에 물가에 바로 인근에 주택을 선택해서 들어갔는데 뭐 뇌경색이 왔어. 결국 뇌졸중까지 뭐 중병을 얻게 되는 뭐 그런 불상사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우리가 풍수적으로 봤을 때 양택지는 첫째 이제 양명해야 됩니다. 두 번째 배산, 우리가 보통 배산임수라 그러는데 일반적인 시각에서 배산임수는 뭐 물이 앞에 있고 뒤에 산이 있으면 다 배산임수입니다. 풍수적으로는 배산임수는 그것이 배산임수가 아닙니다. 그 1차적인 배산임수는 당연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양택지를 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마을이나 주택지로 지으려 하는 택지는 배산임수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뭐냐면 맥이 들어와야 됩니다. 맥이. 산에서 내려오는 잔잔하게 이렇게 생용으로 흘러서 흘러서 낮게 낮게 이어지는 능선이 이어져야 돼 있습니다. 이어져 있어야 되고 그 아래쪽에 일편으로 넓게 형성된 곳이 바로 양택지입니다. 양택지인데 막 그런 곳에 선택하지 않고 우리가 풍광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만 선택하고 또 앞에 전경만 선택해서 물가에 이렇게 집을 짓고 이렇게 살다 보면 그 아침과 저녁에 그 계곡을 타고 이동하는 공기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이제 대지에서 데워진 공기가 그 계곡을 타고 산 정상 쪽으로 올라가는 온화한 공기가 올라갑니다. 뭐 이때는 문제가 없어요. 이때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녁입니다. 오후 3시 이후가 되면은 이 저기압과 고기압의 기압 차이에 가지고 이제 태양 에너지가 양의 기운에서 음의 기운으로 바뀌는 시점에서는 저기압의 찬기운이 산 정상부에서 계곡을 타고 마을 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오게 되는데 이때 이 찬 공기를 접하게 되면 사람의 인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 막 이렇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원주택지를 선택해 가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전문가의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택지를 선택하시고 주택을 건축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여름 참선지는 계곡 인근의 수경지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수경지를 선택하지 않고 지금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만 이 계곡은 제가 지금 텐트를 쳐놓은 곳하고 약 한 150m가 떨어져 있습니다. 150m가 떨어져 있는데 저도 이 산 속에서 나지막한 능선, 즉 산 능선 자락에 제가 천막을 쳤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강의도 있고 또 특별히 또 저를 찾는 분이 있어서 자문해 줄 일도 있어서 나갔다가 들어오는 사이에 그 사이에 요 얼마 전에 서울에는 물난리가 났죠. 서울에는 물난리가 났는데 막 폭우가 쏟아졌어요. 폭우가 쏟아지고 이랬는데 제가 있는 이곳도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일을 보고 들어오니까 제가 천막을 쳐놓은 그 자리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고 또 그 인근에 우리가 임도를 이렇게 조성해 놨는데 임도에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그 물길이 생겨서 도로가 그 물살에 의해서 골이 파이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천막을 쳐놓은 자리는 전혀 물이 들어왔다든가 밑으로 물이 흘렀다든가 전혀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그런 염려는 전혀 없었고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조그만한 경험이지만 우리가 전원주택지를 선택하실 때 필시 그런 택지의 조건을 구체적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살펴보고 분석해보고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고, 또 물가의 전원주택이나 주택을 짓게 되면은 낮에는 잘 모릅니다. 낮에는 이제 물뿐만 아니고 다른 우리 생활 환경의 소음 때문에 이 계곡에 흐르는 물소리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잘 들리지 않는데 저녁이 되면은 생활 소음은 없어지고요. 오로지 계곡에 흐르는 이 물소리만 들리게 됩니다. 이 물소리가 들리게 되면 우리가 잠을 잘 때는 고요해야 되지 않습니까? 고요해야 되고 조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숙면을 취할 수가 있는데 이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신적으로 아주 집중이 안 되고 또 고요함을 못 느끼겠죠.
그럼 결국 우리가 정신 쇠약이라 그러는 거야. 정신을 긴장을 시키게 만든다. 그래서 잠이 옳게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어떻게 뭐 심할 경우에는 뭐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 뿐만 아니고 뇌와 관련된 어떤 그런 질병까지도 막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막 감히 이 장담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수와 관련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리 일반인들이 뭐 옛날에 어릴 때 살아왔던 그 고향의 향수에 젖어서 전원주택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절대로 물에 가까운 쪽에는 가지 않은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호수가에나 강가, 그죠? 강가에나 호수가 혹은 저수지가에 이렇게 집이 있는 것을 주로 볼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 그런 쪽에는 풍광이 좋고 물이 있고 이렇게 산수가 겸비한 어떤 그런 가까운 자리에는 잠자는 주택이 아닙니다. 잠자는 주택이라는 그 잠자는 곳은 우리가 주택으로 단정을 하는데 그런 곳에는 거의가 상업시설입니다. 즉 음식점이나 우리가 말하는 민물고기를 가지고 이제 뭐 음식을 하는 뭐 매운탕집이나 또 혹은 뭐 찜집이나 뭐 이런 종류의 식당이 주류죠. 식당이 주류입니다. 식당은 낮에 손님을 받고 그냥 풍광을 보고 음식을 먹고 잠시 쉬었다 가는 그런 뭐 자리입니다. 그렇지만 밤에 잠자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8시간, 7시간 내지 8시간 잠을 자는 우리가 말하는 주택은 절대 물가에 집을 짓지 마라. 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좀 화면 처음 시작에 말씀드렸을 때 들으셨다시피 배산임수라는 그런 기본적인 틀 안에서 뒤에 우리가 산 능선에 잔잔하게 내려오는 산 능선, 즉 우리가 풍수적으로 용맥이 이어져 내려오는 그 아래쪽에 어떤 터가 있으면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뭐 하늘에 좀 구름이 끼 좀 선선합니다만은 제가 안 그래도 이게 계곡에 와서 조금 뭐 목감을 좀 하려고 왔지만은 계곡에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시원해서 뭐 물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뭐 없어졌습니다. 없어졌는데 뭐 간단하게 제가 전원주택과 관련된 또 물과 관련된 우리 계곡과 관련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양택지를 선택하실 때 풍수적으로 얼마나 그것이 합당한 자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서 또 그런 식견이 없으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소리가 많이 이렇게 소리가 같이 음성에 들어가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희가 뭐 일부러 이렇게 물가에 와서 촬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뭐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뭐 우리가 풍수적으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뭐 특히 이 음택보다도 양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알고 보면은 뭐 쉽게 보면은 그냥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따지고 들어가 보면 양택이 그렇게 만만한 풍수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양택 풍수 이론도 철저하게 연구를 하시고 또 연구가 부족하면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뭐 주택지를 선택을 하든지 전원주택지를 선택하든지 혹은 펜션지를 선택하든지 혹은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